까꿍. 귀여운 꼬마 아가씨. 안녕하세요, 홍이에요. 옷이 꽉 낀다고요? 여러분의 사랑 너무 많이 담았나봐요. 어머, 나 너무 솔직했죠? 미안해요. 요즘 시험 기간이라 많이 힘드시죠? 시험 공부하느라, 학원 가느라, 아르바이트 하느라. 그래도 밥은 거르지 말기로 해요. 홍이랑 약속. 오늘은 홍이가 우리 꼬마 아가씨들을 위해서 스페셜한 이벤트를 준비했어. 카트 한 판 할래요? 카트 한 판 할래요? 물파리 쓰지 마, 이 바보야. 홍이와 함께 온라인으로 카트하고 싶다면 연락줘요. 시험 기간에 지친 우리 꼬마 아가씨 2시간 동안 재밌게 놀고 싶다면 연락줘요. 그럼 안녕.